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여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6월 13일 리플과 SEC 이 재판의 중요한 증거 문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립먼 연설, 2번 훈민 연설, 3번 넷번 연설, 4번 힘먼 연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메탈인데요. 메탈 고점 갱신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주요 하락 채널 강하게 돌파한 상태에서 지지에 실패하면은 다시 하단으로 혹은 중단까지 지지 테스트를 하러 내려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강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지를 못해주고 2일간 강한 하락이 나온 상태에서 오늘 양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기술적 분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요. 다시 상승을 하려면 2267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정을 받아도 1900원 부근은 지지를 해줘야 재차 큰 상승 랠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매수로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 있어서 이 메탈이라는 종목에 에너지를 쓰실 시간에 다른 이제 메탈의 이전 상승처럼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의 차트를 서치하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될 텐데요. 방법을 모르신다. 이 메탈 지금 물려 있어서 먼저 약손절이나 약수익으로 탈출을 하고 나서 다른 종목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의 내용이나 차트, 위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따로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스마트머니는 흔히 세력, 큰손, 주포 이런 단어로 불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스마트머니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을 일컫는 말입니다. 먼저 매집을 진행하고 해당 섹터나 종목들이 이슈가 됐을 때 큰 상승이 나오고 수익 실현을 빠르게 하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이 행위를 반복하는 집단이 바로 스마트머니죠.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움직이는 속도가 느린 자금은 정크머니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정크머니 혹시 내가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왜 나는 항상 오르는 종목만 따라다닐까? 종목이 상승하기 전에 미리 종목을 매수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가까운 시일 내에 하셨다면 제가 명확한 근거 없이 기준 없이 매매하던 2016년, 2017년 과거와 똑같은 것 같은데요. 저 또한 2016년, 2017년도 불장에서는 장이 너무 좋아서 운으로 큰 수익도 내보고 2018년 처음으로 맞이한 crypto winter 때 정말 큰 손실을 보면서 오를 수 있는 이 종목들, 미래에 상승할 종목들, 이 종목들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을 찾고야 말겠다는 집념 하나로 내가 죽거나 방법을 찾거나 이 생각 하나만으로 집요하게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1년 정도 꾸준히 방법을 찾아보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큰손 세력들이 결국은 crypto 초기 투자자라고 생각했던 VC들이었고, VC는 바로 벤처캐피탈 투자회사였죠. 이들이 매수하는 종목 중에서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종목을 따라서 매수하기만 해도 결국은 큰 수익이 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다른 세력들은 몰라도 VC만큼은 본인들이 투자한 프로젝트를 포트폴리오에 공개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따라서 매매하는 게 난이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crypto보다 오래된 주식시장에서부터 긴 시간 많은 고수들의 매매법으로 사용되는 방법이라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는데요. 이 스마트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기, 제일 대표적인 전략이 바로 선매수 전략입니다. 큰손, 세력, 이 스마트머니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이 섹터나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 많은 투자 전문가들이 선매수 전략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고 있고 성공적인 투자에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crypto 시장에서 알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애니모카 브랜즈라는 대표적인 crypto VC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샌드박스, 그리고 코로나 사태 이후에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메타버스가 엄청난 상승을 이끌었었죠. 이 애니모카 브랜즈 관련 회사로는 바로 더 샌드박스가 있습니다. 관계사에는 더 샌드박스가 있고 애니모카 브랜즈는 더 샌드박스의 초기 투자를 진행한 VC입니다. 투자한 이후에 코로나로 인한 큰 하락이 나왔었고, 상장 이후에 비트코인 장세가 좋아서 같이 상승하는가 싶더니 약간의 조정 이후에 6000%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때 다시 한번 느낀 게 선매수 전략, 스마트머니를 따라가야만 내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구나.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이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스마트머니가 하는 행동은 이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드리는 건데요. 현재 많은 VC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AI 섹터, 그리고 채굴 관련 종목들, 그리고 더 많은 투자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홍콩 관련 종목들입니다. 이제 종목을 알았으면 언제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각 VC들마다 특징이 매우 다릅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을 때 강하게 하락을 시키고 이후에 상승을 만들어내는 VC들도 있고, 일반 투자자의 유입과 상관없이 꾸준히 상승을 시키는 VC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정과 함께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번에 매집이 진행된 AI와 웹3 그리고 DeFi, 보안, 새로운 레이어 1. 이 점프 크립토 VC는 앱토스 1월부터 3월 동안 300% 상승시킨 VC입니다. 이번에는 세이라는 레이어 1 네트워크에 많은 투자를 진행했는데요. 이 종목들을 먼저 알고 제가 매월 공유해드리는 이 일정을 통해서 해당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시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우선 6월 22일부터 6월 30일 사이에 두 가지 큰 일정이 존재하는데요. 이 두 개의 일정이 진행되기 전까지 많은 VC들이 투자한 해당 종목들로 샌드박스의 총 12,000%, 하나의 상승 파동 1000%의 상승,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크게 매집한 종목들의 정보와 상승할 수 있는 일정, 이 모든 것들을 공유받아서 함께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선매수 전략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노하우를 공유받아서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이란 코인을 무료로 나눠주는 마케팅 행위인데요. 주식시장에서 무상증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이 airdrop으로 졸업하는 약 1,100만 원의 수익을 얻고 다계정으로 2억 원의 코인을 무료로 airdrop을 받은 사람도 존재하고, 수많은 커뮤니티에서는 다계정으로 6억 5천억 원을 airdrop 받은 사람도 자주 나옵니다. 이런 airdrop을 나만 안 받으면 너무 약오르지 않나요? 이 airdrop은 방법을 몰라서 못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비트럼과 블러, 난이도가 쉬운 airdrop 이벤트로만 진행을 해서 공짜 수익 약 1,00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함께 하실 분들은 문자 1억이라고 010-8459-8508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수령 가능한 많은 airdrop 프로젝트 참여하셔서 1억이라는 공짜 수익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종목에 마이너스를 보고 계셔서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내 돈으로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airdrop을 받아서 airdrop 받은 돈으로 물타기를 진행해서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되시길 바랍니다. 가만히 업비트만 보고 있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변하지 않습니다. 직접 airdrop 받아서 물타기를 진행해야 똑같이 평단가에 들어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보다 더 빠르게 수익으로 가는 투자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꼭 먼저 움직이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